메르세데스벤츠 GLE 사백 디 쿠페 차량입니다. 정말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아, 저는 조금 못생긴 것 같아요.
Wow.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림카입니다. 무슨 차인지 여러분 바로 알아보시겠죠? 맞습니다. 요즘 정말 핫한 차량, 대기자도 많고 찾는 분도 많으신 메르세데스벤츠의 거함이죠. GLE 사백 디 쿠페 차량입니다. 요즘 정말 핫해서 대기가 진짜 많다라고 하는데요. 신차 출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차량은 저희 그림카를 통해서 사고대차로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를 내부, 외부, 또 주행도 잠깐 해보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차에 대해서 물론 장점, 단점이 이미 많이 뚜렷하게 나와 있지만 오늘 한 번 더 장점과 단점을 얘기를 해보면서 어, 물론 주관이 좀 들어가겠지만 한번 이 차에 대해서 한번 탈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LE 사백 디 차량의 앞면을 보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이고요. 어, 딱 보시면 멧돼지라고 많이들 불러주시는 차량이잖아요. 아무래도 여기 요 삼각별 엠블렘의 사이즈 때문에 그렇게 불리지 않나 싶어요. 이 큰 사이즈의 SUV인 만큼 엠블럼도 충분하게 정말 거대하게 누가 봐도 벤츠, 누가 봐도 삼각별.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 위에 아방가르드 옵션에 들어가는 이 엠블럼이 너무 작아 보이긴 하는데 상대적으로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대비가 되기도 하지만 정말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요거랑 또 연결해서 이 다이아몬드 그릴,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너무 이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또 세로 그릴로 바꿔서 출고를 하시는데 저는 오히려 개인적으로는 요 다이아몬드 그릴 이미 너무 충분히 이쁘고요. 오히려 더 럭셔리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요즘은 되려 세로 그릴보다는 얘가 더 희소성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 옵션도 충분히 가져가셔도 어, 좋을 것 같다는 디자인입니다. 제가 이 GLE 쿠페 구형을 한 일 년 반, 이 년 전쯤에 타봤는데요. 그때보다 훨씬 이뻐진 것 같아요. 그냥 누가 봐도 너무 이뻐요. 앞면만 딱 봐도 와 소리 나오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앞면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또 이제 헤드램프 보시면 엘이디 헤드램프 보이면서 딱 누가 봐도 벤츠의 ambient 헤드라이트, 요 라이트가 또 제가 어저께 밤에 잠깐 주행을 해봤는데요. 진짜 밝고 너무 좋아요. 오토로 이 높낮이 조정도 해주면서 앞에 시야도 워낙 좋은 차량이기도 하지만 라이트가 쫙 비춰주고 이제 거리도 확실하게 가시거리를 내주면서 정말 주행거리, 어, 주행거리 아니죠. 어, 가시거리를 정말 많이 내주면서 어, 밤에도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그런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앞면 디자인 너무 이뻐요. 주관적으로는 정말 백 점 주고 싶은 그런 앞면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GLE 사백 디 쿠페 차량의 옆면입니다. 제가 사이즈가 작은 남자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보시면 와, 차 길죠? 큽니다. 쿠페 차량이라고 해서 절대 사이즈가 작은 차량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 큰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요, 쿠페 차량의 최대 장점 디자인 아니겠습니까? A필러부터 시작해서 B필러, C필러까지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곡선이 너무 이뻐요. 옆으로만 봐도 차가 어, 이쁘다, 어, 잘 빠졌다, 어, 라인 너무 이쁘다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너무 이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디자인을 내다 보니까 창문이 조금 작은 느낌은 있어요. 특히 뒷자리에 앉으시는 분들은 시야를 조금 잃으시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안에 타서 좀 보긴 하겠지만 바깥에서 보는 느낌은 좀 그래요. 하지만 바깥에서 봤을 때 워낙 디자인적으로 이쁘기 때문에 약간의 시야를 손해 보더라도 이 쿠페 A필러, B필러, C필러의 이 라인 자체가 너무 이쁘게 잘 뽑혀서 디자인 자체에 한, 어, 한 표를 주고 싶습니다. 네, GLE 사백 디 쿠페 차량의 뒷면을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부터 저의 주관이 조금 확실해지기 시작을 하는데요. 제가 앞면과 옆면을 진짜 칭찬을 많이 했는데 사실 뒷면도 이 C필러부터 시작해서 이 쿠페 라인 떨어지는 라인은 옆에서만 봐도 엉덩이 빵빵하고 이 라인 쭉 떨어지는 게 너무 이쁘거든요. 그런데 약간 앞으로 와서 이렇게 딱 봤을 때 아, 저는 조금 못생긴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번 그 씨엘에스 차량의 디자인도 뒷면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아마 그 비슷한 헤드램프 디자인이 들어가면서 저한테는 이 헤드램프 디자인이 조금 별로다. 오히려 그전 GLE 어, 디자인이 저한테는 조금 더 이뻐 보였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 쿠페 차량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이 각도, 곡선은 옆에서 이, 이, 여기서 딱 보면 너무 <laughs> 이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딱 왔을 때 아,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드는 뒷 디자인입니다. 하지만 벤츠 아니겠습니까? 삼각별 딱 보시고 트렁크 열 때마다 기분 좋지 않을까요? 트렁, 말 나온 김에 트렁크를 좀 보여드릴게요. 벤츠 이거 눌러서 트렁크 여는 거 아시죠? 아, 네, 이겁니다. 벤츠의 감성은 이런 거죠. 네, 트렁크 보시면 아무래도 쿠페 차량의 트렁크이기 때문에 트렁크가 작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근데 뭐 사실 그게 작은 트렁크는 아니에요. 하지만 쿠페의 이 라인상 높은 짐을 싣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뭐 여러 가지 저희 카메라, 뭐 제가 또 야구를 해서 뭐 야구 장비 이런 거 있는데 제가 어젯밤에 골프백을 넣어봤는데요. 제 골프백이 가로로 실리진 않더라고요. 세로도 조금 모자라요. 근데 대각선으로는 들어갑니다. 근데 골프백을 많이 넣긴 좀 힘들 것 같고 대신에 이제 이 열 사용하셔서 조금 더 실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용량적으로는 부족하지 않은 충분한 트렁크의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이 차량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인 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냥 딱 봐도 이뻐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는 이십 인치 휠인데요. 이게 에이엠지 라인이지 않습니까? 이제 여기서 그런 차이가 조금 드러나네요. 이제, 어, 피렐리 차, 피렐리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어, 에이엠지 여기 딱 박혀 있는데 요게 좀 간지가 좀 나네요. 근데 물론 요 검은색 이 파트 때문에 휠이 조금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는 경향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요 에이엠지 박혀 있으면서 이제 디자인적으로는 너무 이쁘고요. 사실 이 휠 자체가 사실 작은 차는 아니거든요. 어, 가까이서 보시면은 충분히 두껍고 이 큰 차량을 버틸 만한 그런, 어, 휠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결국엔 이 휠, 이 디자인에서 차량, 차량들이 먹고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아, 그냥 너무 이뻐요. 그냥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여기 딱 삼각별 박혀 있죠. 그 삼각별을 중심으로 이 큰 삼각별, 이, 아, 이거를 뭐라고 표현을 못 하겠어요. 그냥 너무 이뻐요. 그냥 이 휠만 보고도 먹지 않아도 배부를 것 같은 휠의 디자인을 보여주면서, 어, 이 차량의 약간, 어, 정점을 찍는 디자인이 아닐까, 디자인에 정말 몰빵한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에게는 너무나 매력적인 포인트를 보여주, 보여주고 있는 이십 인치 GLE 사백 디 쿠페 차량의 휠 모양입니다.